이항해. X 이쪽으로 넘기라고. 확실해? 어? 확실하냐고. X 넘겨서 여기 그냥 플러스 3x 되는 거 확실하냐고. 야, 이 병신아. 장난하냐? 아, 몇 번을 말해, 진짜. 아니, 이거 플러스 넘어가면 이쪽 마이너스 된다고. 플러스 x가 넘어가면은 이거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게 이게 플러스인 거잖아. 이것도 씨, 아까 말했잖아. 아, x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붙는다고. 그래서 마이너스 3. 병신이야, 진짜. 야, 머리 그거 뒀다 너 어디다 쓰냐? 이거 중학교 1학년 문제야. 중학교 1학년 1학기. 아니, 이래가지고 수능을 어떻게 본다는 거야? 뭐, 닭이냐? 닭대가리야? 야, 됐고, 너 그냥 이거 이해하려고 하지 마. 네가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야, 내가 봤을 때. 그냥 외워. 아무리 머리가 나빠도 외울 수는 있는 거잖아. 그냥 이거 달달 외우고 플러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가 된다. 마이너스가 넘어가면 플러스가 된다. 이렇게 외워 그냥. 어? 이해하려고 하지 마. 돌대가리 새끼야.